탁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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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주.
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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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.
<laughs> 야, 탁주송 내 거다.
야! 내 거다!
<laughs> 탁주송은 내 거라고. 어?
쪼꼬송이라고!
<laughs> <clears throat> 쪼꼬야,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너 포켓몬 하나 골랐어?
어? 골랐지.
우리 이거 한번 대결하면서 시작해볼까?
그래, 좋아.
좋았어. 덤비시지. 나는 이거다! 이거다!
나는 이거다!
아하! 우클릭해야 돼.
이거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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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쪼꼬 등장하자마자 체력 쭉쭉 깎이고 있다! 아싸! 이겨라! 내 거 어디 갔어? 돌아와! 다시 나가! 아하! 내 거는 7세대 거라고. 7세대 시작 포켓몬이야. 왜 안 싸워 근데? 야! 오케이! 내가 이겼다. 근데 이상하다. 쪼꼬 거.
와!
<laughs> 아! 내가 이겼다고! 내가 이겼다.
이거는 내가 이길 거다!
<laughs> 쪼꼬는 물 속성 아니었어? 나는 불 속성인데? 내가 이겼네? 어쨌든 내가 이겼어. 그러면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해야 돼. 전설이라고 하긴 좀 더 엄청난 애야.
그래?
너 말랑이 알아? 말랑이?
오! 말랑이!
말랑이가 지가르데라는 앤데 걔를 잡을 거야.
오!
시작! <laughs> 고고!
출발!
가자! 난이도 바꿔주고 가자! 얘는 7세대 시작 포켓몬이었는데 이름이 뭐더라? 시청자분들은 알겠지? 짠짠짠짠. 그럼 얘는 일단 빼놓고 가보자. 얘 꺼내가지고 오늘 프랑켄 없으니까 얘 꺼내서 같이 돌아다녀 볼까? 안녕. 오케이, 너랑 같이 가보자.
딴딴딴.
베리 럭키블럭부터 버범.
오호.
베리 럭키블럭. 오, 나이스. 쪼꼬야, 나 벌써 다이아몬드 20개.
오!
와, 좋아 좋아. 쪼꼬야, 그 곡괭이 안 꺼냈다.
어?
곡괭이 오늘도 내가 또 깜빡했다. 곡괭이
내놔라, 곡괭이.
네 것도 줄게. 오케이.
얘 죽이고 싶다.
왜? 내 거야. 얘 되게 귀엽지? 고양이 같지? 고양이 대 무늬는 나름 호랑이 무늬 같아.
내 펭귄을 죽이다니.
<laughs> 떼댄 뗀.
오호! 오호!
나 곡괭이 나왔어. <laughs> 곡괭이가 나왔는데?
오호! 오호!
떼렌 뗀 뿅.
난다.
쪼꼬야 고개 들어봐. 쪼꼬야 고개 들어봐.
안 돼!
<laughs> 얍! 뭐가 나올까?
안 돼. 안 돼.
<laughs>
안 돼.
쪼꼬야, 안녕. 여기 꾸꾸리다, 꾸꾸리. 돼지코 꾸꾸리. 꾸꾸리 웃고 있어.
안 되겠다.
야.
아, 나 못 버렸잖아.
<laughs> 짜잔. 아!
어!
뻥.
그거를 던져.
오, 어디까지 와, 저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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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어디까지 와. 뿅. 짜잔. 다이아몬드 투구 나왔고요. 좋네.
오씨. 안 되겠다.
이것도 데미지 괜찮은 건가? 아니, 데미지는 별론가 보다. 뿅. 나 철검. 철검 나왔어. 이쪽으로 가서 럭키블럭들도 챙겨주고.
나 먼저 럭키블럭을 챙겨야 되겠다.
도도도도도도도. 오케이.
왠지
Unlucky, unlucky, unlucky. Very lucky block.
또 터질 것 같아.
오! 와, 나, 오, 아싸, lucky bow. Hero bow다.
아,
아, 안 돼! 안 돼! TNT 안 돼! 야, 나 이것도 안 했는데. 아!
나이스.
와! 아싸! 내 마지막에 이거 했더니 다이아몬드랑 에메랄드랑 잔뜩 나왔다.
어디 갔어?
나이스.
안 돼!
역시 나야.
안 돼!
오. <laughs> 아싸! 오! Creeper, creeper. 아! 안 돼! 내 포켓몬! 내 포켓몬 creeper한테 당했어, 쪼꼬야.
내 팽돌이를 괴롭히다니.
니거 팽돌이 이긴 앤데.
잘됐다.
제가 내게 7세대인데, 7세대라서 그런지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났는데 어쨌든 마음에 들었는데.
우후! 아, 늑대가 아니라 고양이네. 버려, 그냥.
Lucky block, very lucky block!
아싸! 완전 신난다!
왜? 좋은 거 나왔어?
완전 럭키블럭, 다이아몬드, 에메랄드 난리가 아닌데.
오, 쪼꼬. 좋은 거 많이 나왔다 이거지? 그렇다면 쪼꼬 unlucky를 들어라.
Unlucky.
간다. 야! <laughs> 뭐야 이거?
우와! 예!
야! 오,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디? 아!
<laughs> 성공!
나만 쓰러진 거야?
우후.
거미 한번 없애자.
성공, 성공!
시간도 낫으로. 내가 지다니. 하지만 난 나의 unlucky는 끝나지 않았지.
나도 unlucky 끝나지 않았다.
한 번 더 해볼까?
좋아.
Unlucky를 들어라.
Unlucky를 들어라.
Unlucky를 들어라. 간다.
간다.
Go! 야!
고!
야! 야!
어어어어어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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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어어어.
야!
아! 아! 안 돼! 안 돼!
아, 뭐야, 얘. 얘는 또 뭐야?
안 돼! 뭐야?
쪼꼬야, 나 얘랑 같이 용암에 불타고 있다?
아이.
<laughs> 얘 한 마리 또 떨어졌어. <laughs>
<laughs> 신난다.
이게 무슨 일이야?
어?
쪼꼬야, 내가 많이 당한 것 같아.
어?
심통나.
안 돼, 안 돼. 안 돼.
<laughs> 쟤 또 나왔네.
안 돼.
아, unlucky 다 썼다. 뭐가 나 때려. 도망가자. 도망가자, 도망가자. 뿅. 오, 아싸! 나 다이아몬드 검. 히어로 스워드 나왔어. 우와, 와! 옆에서, 아!
우와. <laughs>
뭐야? 나 쪼꼬한테 당한 거야?
아니, 그래요. 도망가야 된다.
마녀다. 마녀한테 당했나 보다.
아니다.
아니야?
응.
가디언한테 당했어?
뭔가가 오빠한테 부대쳤어.
이럴 수가. 이럴 수가.
화살만 다.
야.
아, 내 화살이야!
<laughs> 나 화살 하나만 가질게, 하나만. 쪼꼬야.
그래.
나 무한 있거든. 나 무한 활 있어. 아하. 짜잔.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오, 나 체력.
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
나 죽을 뻔했어. 케이크.
아, 쟤를 죽였어야 되는 건데. 아, 아까.
도끼 스튜. 이런 건 자리만 차지해. 짜잔.
안 돼.
마녀한테 당한다. 쪼꼬. 마녀한테. 마녀를 못 이기고 있다.
안 돼, 안 돼.
쪼꼬야, 연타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. 이거 버전이 높아서 연타하면 안 되고, 내가 한 대 때리고, 잠깐만. 한 대 때리고, 한 대 때리고, 한 대 때리고, 이렇게 해야 돼. 나 독 걸렸어. 근데 쪼꼬 구해주다가.
내 멍멍이 사라져.
뿅. 쪼꼬 그 안에 있구나. 뿅. 내가 unlucky가 없다. 또 bow 나왔다. Lucky bow다 이번에는. 난 근데 럭키가 좋더라.
와.
럭키가 재밌어. 짜잔. 나 체력 반칸이야. 위험하다. 뿅. 뭐야.
오!
뿅. 아, 내가 아직 독 걸려서 그렇구나. 오, 장비.
내 거야. 건들지 마. 건들지 마.
얍.
건들지 마. 내 거야.
근데 왜 안 주워?
기다려봐.
뿅. 아, 꽉 찼구나. 아, creeper 나왔다.
아, 안 돼. 내 거. 안 돼. 아, 안 돼. 그럴 수 없어. 오빠 나 주셨나?
뭐야?
아, 바지만 주웠어.
<laughs> 아니, 나 creeper 나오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.
오빠,
여기 아이템 없다.
아, 어떡하지?
<laughs> 뭐야, 뭐가 나 때려.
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
비번이가 나 때려. 쪼꼬야, 구해줘.
안 돼. 나 좀 살려줘. <laughs> 오빠, 나 좀 아, 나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나 좀 살려줘.
<laughs> 안녕. 쪼꼬 안녕.
오빠, 나 뜨거워. 불타고 있어.
나 오늘은 럭키 소드가 안 나왔네?
오빠, 어떡하지?
시청자분들이 lucky bow랑 lucky sword 조합하면 된다고 알려줘가지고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나왔다. 갑옷하고 신발하고 바지 만들면 되네. 바지 만들고. 나 다이아몬드 남아, 쪼꼬야.
그래? 잠깐만.
빠밤 빠밤. 다이아몬드가 남는다. 황금 사과가 없다.
신호기 나왔다.
쪼꼬야, 황금 사과가 없어서 위험하겠어.
오빠, 나 황금사과 3개 있다.
나 하나만 줘. <laughs>
오빠, 나 조금만 기다려봐.
오케이. 그럼 나 보스 꺼내고 있을게.
나 하나만 하면 돼.
오늘의 보스는 빠밤, 지가르데.
기다려봐. 오! 럭키 보우 나왔다.
오늘 보스는 지가르데.
아니네. 히로 보우 나왔다.
빠밤.
칼 나왔어, 나.
활 나왔어? 일단 쪼꼬 기다려야 되겠다. 빠밤.
기다려.
준비는
끝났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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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쪼꼬야, 황금사과 고마워.
덤벼.
시작해볼까?
그래.
오늘 보스는 지가르데야. 조심해야 돼. 간다. 3, 2, 1, Go!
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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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오. 덤벼라!
우와, 멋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가르데.
오빠, 오빠.
지가르데 50% 폼이다.
우와!
받아라. 우와, 얘 쏟아내는 거 봐. 우와. 얘가 아마 땅 속성일 거야.
빵! 와! 와!
마샤. 우와.
오빠, 얘 너무 공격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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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
야!
우와, 엄청나다.
야!
받아라.
안 돼.
칼 막 휘두르면 안 되지?
아! 오빠, 오빠.
받아라. 빠샤, 빠샤, 빠샤.
받아라! 황금사과 하나 먹어야겠다.
오, 오, 황금사과, 황금사과. 체력. 체력 엄청 많이 깎였어.
와!
와.
받아라!
빠샤, 빠샤, 빠샤.
받아라! 받아라!
야, 내 검 좋은 검인데. 빠샤, 빠샤, 빠샤.
으아!
우와, 얘 진짜 세다.
오빠 장난 아니야.
빠샤.
야!
우, 황금사과 효과 있을 때 체력 많이 깎아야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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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기도 힘들어, 나. 야, 야.
야, 꼬랑지를 자르겠다, 내가.
오케이, 우리 둘이 앞뒤로 잘해야 돼. 한 명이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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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시선 끌 때 한 명이 공격 잘해야 돼. 마샤.
꼬랑지를 자르겠다.
나 멀리서 활 좀 쏴야 되겠다. 안 돼, 안 돼.
와, 꼬랑지를 자르겠다.
아, 나 무한활. 나 무한활 있어. 슈.
오빠, 나, 사과 하나 먹어야겠다.
빠샤.
죽을 뻔했다.
빠샤. 빠샤.
안 돼, 야, 야.
빠샤. 오, 빠샤. 빠샤. 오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우와! 야, 덤벼라!
으아, 나 엄청 때려, 얘.
야, 덤벼라!
빠샤.
오빠,
빠샤. 오, 지가르데. 우와, 지가르데 아직 체력 절반도 못 깎았네.
야!
야, 빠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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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
야, 덤벼라! 으아!
내가 백발백중 바로 탁주궁수다. 빠샤.
오빠, 장난 아니야. 얘 땅을 너무 부숴.
오, <laughs> 땅 진짜 많이 부쉈어.
야!
빠샤, 빠샤. 나 그거 없단 말이야. 황금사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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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쪽으로 가서, 그렇지. 쪼꼬가 몸빵 되게 잘해주고 있다.
야!
빠샤, 빠샤.
빨리! 야, 죽어라! 으아!
간다.
엄마, 안 돼!
야, 쪼꼬야 조심해.
아! 오, 나 죽었다!
아, 쪼꼬 떨어졌나 보다. 쪼꼬야. 야, 야, 쪼꼬 떨어졌어. 쪼꼬야 바닥을 조심해야 돼. 구멍이 되게 많이 뚫려 있어.
안 되겠다. 화살을 한번 쏴야 되겠다.
빠샤, 빠샤.
받아라!
쪼꼬야 너도 화살 쏴, 화살. 화살 멀리서 쏴야 돼, 멀리서.
받아라! 오!
배고픔 채워주면서 해야 돼. 와, 안 돼!
받아라!
쪼꼬야 나도 떨어졌어! 아.
빨리 와! 나 힘들어!
<laughs> 쪼꼬야, 쪼꼬야 조심해야 돼.
아!
<laughs> 안 돼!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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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오빠.
쪼꼬 두 번 떨어졌다. 나는 한 번 떨어졌는데. 이야, 빠샤, 빠샤, 빠샤. 바닥만 조심하면 돼. 바닥에 얘가 구멍을 자꾸 뚫어놔.
오빠, 바닥에 구멍이 너무 많아.
그거만 조심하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얘 멀리까지 못 쏘는 것 같은데, 쪼꼬야? 멀리서 공격하면 얘 여기까지 공격 못해.
와, 나 뒤에, 뒤로 왔어.
간다. 그렇지. 쪼꼬야 거길 노려.
야! 야!
뒤를 노려.
꼬랑지를 노리겠다.
그렇지. 똥꼬를 노려라.
똥꼬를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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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려줘.
쪼꼬 공격한다. <laughs> 쪼꼬 공격한다.
오빠.
아, 나도 간다. 내 검이 엄청 세거든. 빠샤, 빠샤.
야! 야!
빠샤.
오빠, 오빠, 오빠.
얘 나 때린다. 나 때린다. 이때 엉덩이 때려, 엉덩이 때려.
야! 야!
빠샤, 빠샤. 오, 야,
꼬랑지를 노려라!
꼬리를 노려라. 오, 오, 나 또 떨어진다.
꼬랑지를, 안 돼! 안 돼! 오빠 빨리 와!
쪼꼬야!
오빠!
쪼꼬야!
오빠!
쪼꼬야, 나 마지막 목숨이야. 마지막 목숨.
오빠 빨리 와!
간다, 간다. 잠깐만, 잠깐만. 나 돌아가야 돼. 돌아가야 돼. 나 마지막 목숨이야.
안 되겠다!
안 돼.
받아라!
럭키블럭 챌린지 실패할 수 없다.
야! 야!
짜! 빠샤!
받아라!
빠샤! 나 또 떨어져. 아, 돌아가야 돌아가지.
받아라! 안 돼, 안 돼!
체력 얼마 안 남았어. 빠샤!
받아라!
빠샤! 빠샤!
받아라!
빠샤! 오오오오, 나 또 떨어질 뻔했어.
받아라!
또 떨어질 뻔했어.
안 돼! 아! 오빠 나 죽었다!
마무리! 마무리! 나이스! 쪼꼬야 마무리했어.
오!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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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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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이 바닥 봐.
지가르데.
어, 어,
나 이번 럭키블럭 챌린지 실패할 뻔했어, 쪼꼬야.
어, 어, 어,
바닥 봐. 바닥 다 구멍이야, 다 구멍.
어, 여기 봐, 오빠.
우와, 지가르데 엄청 무섭다.
우와, 짱이야. 우와,
쪼꼬야,
성공했다! 우와!
그래도 우리가 또 성공했다.
우와, 성공했다!
야! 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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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그렇게 때리면 안 된다고?
와!
이렇게 때려, 이렇게, 이렇게.
우와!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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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꺼 왜 이렇게 세? 야!
성공했다고!
야! 야!
성공했다고! <laughs> 성공했다.
<laughs> 오케이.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럭키블럭 챌린지도 아슬아슬하게 했지만 그래도 성공했어요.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희 둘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
안녕!
안녕!